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듣기를 사모하여서 Bridge Worship의 자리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의 예배 가운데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고 기도가 응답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설교에 들어가기 전에 옆에 있는 성도님과 먼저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이곳에 은혜가 있습니다. 한번 하면 정 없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이곳에 은혜가 가득합니다. 그렇습니다. 방금 우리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의 전에 은혜가 가득합니다. 그 은혜를 몸소 체험하시고 느끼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역대하 30장 13절에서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원칙과 포용 사이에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약 두 달 전인 7월 26일 수요일에 제가 수요예배 설교를 했었는데요. 그때 제가 이런 이야기를 설교 중에 했었습니다. 사역하는데 유독 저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했던 것들이 하나 있었다. 바로 사람 때문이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나를 괴롭혔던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정말로 안 변하더라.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사람을 이제 복음의 능력으로 정말 변화시키고 싶은데 정말 안 되더라고요. 물론 그것들이 이제 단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아닌 것을 너무나도 잘 알기 있기 때문에 많은 시간도 써봤고요, 많은 물질도 써봤고 많은 마음도 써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정말 변하지 않더라. 아무리 잘 해줘도 예배에 대한 태도가 바뀌지 않았고요, 그 사람의 출석률도 바뀌지 않았고요, 무엇보다도 저를 가장 슬프게 했던 것은 그 사람의 삶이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가 알고 싶어서 유명한 사역자들을 찾아보고 강의와 책도 보면서 한 가지 생각에 이르렀는데요. 그것은 바로 저에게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 저는 외모도 별로고 키가 큰 것도 아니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노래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목소리가 좋은 것도 아니었다. 제가 남들보다 뛰어난 것이 단 하나도 없더라. 결국 그래서 그 문제가 나한테 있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사실 그때 이 수요예배 시간에 이러한 부분들을 이야기했던 이유는요, 금그릇이 되고 싶었지만 주님께서는 질그릇도 사용하신다. 그러니 무엇보다 주님께 쓰임받는 그릇이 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설교를 들은 성도님들 마음이 조금 불편하셨나 봐요. 설교를 마치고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한 성도님을 만났는데요. 저를 보자마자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아이고 목사님, 키 하나도 안 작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요. 차마 말하지 못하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저 사실 그날 키높이 구두 신고 있었거든요. 이게 매일 신는 것은 아니고요. 제가 설교할 때만 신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지금도 그 구두를 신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또 로비에서 많은 성도님들을 만났는데요. 만나는 분들마다 저를 또 좀 위로해주고 싶으셨나 봐요. 이게 제 손을 잡으시고 이렇게 덕담을 해주시는 거예요. 목사님 하나도 안 못생겼습니다. 목사님 정도면 괜찮습니다. 목사님 괜찮아요. 그렇게 성도님들의 따뜻한 위로를 하루를 보내고 집으로 돌아와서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누웠는데요. 그렇게 오늘 일을 다시 곱씹어 보는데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목사님 정도면 괜찮습니다. 목사님 괜찮아요. 목사님 하나도 안 못생겼습니다. 결국 아무도 저에게 잘생겼다라는 이야기는 해주지 않았습니다. 사람마다 잘생김이라는 원칙이 있는데요. 제 외모는 그 원칙에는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의 본문에서도 이것처럼 한 가지의 원칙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유월절과 무교절에 관한 원칙이었습니다. 사실 이 유월절과 무교절에 대한 절기는 출애굽과 관련이 있는 절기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외침을 들으셨고요. 모세를 통하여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당연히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기 싫어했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애굽의 10가지 재앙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유월절은 그 중에서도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죽음과 연관이 있는데요. 출애굽기 12장에서는 이것과 관련하여 유월절 규례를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달 열흘에 이스라엘 백성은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흠없는 어린 양을 보관하였다가 14째 날 해질 때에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같이 먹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번거로운 작업을 했던 이유는요, 바로 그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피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넘어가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12장 12절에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이것처럼 유월절은 넘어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일한 시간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짐승, 사람, 모든 것들을 막론하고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이 다 심판받을 때에 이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이스라엘의 회중들의 집들은 하나님께서 넘어가셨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급박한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유월절 식사를 하게 됩니다. 유월절 식사의 핵심은 급하게 만들어서 채 발효되지 않은 반죽으로 만든 무교병과 애굽 노예살이의 쓰라림을 기억하게 만드는 쓴 나물과 유월절 어린 양의 고기를 함께 먹는 것인데요. 그때의 허리띠를 메고 지팡이를 집은 채 서서 먹는 식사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긴박한 상황에서 신속한 탈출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러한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유월절을 기념하여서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켜라 라고 명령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킬 것도 명령하시는데요. 그 기간 동안에는 무교병을 먹어야 하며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것을 기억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킨다라는 것은 애굽에서 지켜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와 더 나아가서는 애굽에서 나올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이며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의 하나님, 10가지 재앙을 통하여 본 기적의 하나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께서는 신 중의 신이라는 것을 증언하고 고백하는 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의미를 가진 절기였기 때문에 출애굽기 23장, 레위기 23장, 그리고 신명기 16장에서 절기에 대하여 기록할 때 가장 먼저 언급하고 있으며 꼭 지켜야 하는 절기로 유월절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해당되는 절기이며 가장 중요한 절기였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노예 생활이 끝난 것을 기념하기 위해 것이니 우리로 따진다면 광복절 같은 개념과 조금 비슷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유월절이 다른 절기들과 유독 달랐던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사정이 있어서 유월절을 지키지 못한다라면 꼭 그 다음 달에 다시 유월절을 지켜야 했습니다. 이것은 유월절에만 해당되는 독특한 약속이었습니다. 민수기 9장 10절에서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둘째 달 14째 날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사실 원래 유월절은 1월 14일에 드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방금 전에 읽은 민수기의 말씀을 보면요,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되거나 여행 중에 있었던 사람은 그 한 달 뒤인 2월 14일이라도 꼭 유월절을 지키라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유월절을 지키지 않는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꼭 지켜야 하는 규례 중에 규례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오래된 규례이자 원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이것처럼 원칙이 있습니다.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 저에게도 원칙이 있습니다. 저는 무조건 샤워를 해야지만 침대에 눕습니다. 또한 밥 먹고 나서 바로 설거지를 하는 것이 저의 원칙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운전을 할 때도 저는 이상한 원칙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제 앞에 앞에 차에는 끼어들 수 있지만 제 앞에는 절대로 끼어들지 못합니다. 이것이 제가 가진 원칙입니다. 이 설교를 듣고 계신 성도님들께서는 어떠한 삶의 원칙을 가지고 계십니까? 혹시 하루에 한 끼만 먹는 원칙을 가지고 계신가요? 아니, 음식을 먹을 때 꼭 사진을 찍어야 하는 원칙을 가지고 계신가요? 아니면은 약속 시간에 절대로 늦으면 안 되는 원칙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것들처럼 사람마다 다양한 원칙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삶에서뿐만이 아니라 신앙생활에서도 우리가 만든 원칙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 반바지를 입고 교회를 간 적이 있었는데요. 어머니께서 그거를 보시고 이제 기겁하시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반바지를 입고 교회를 갈 수 있냐. 원래 교회 갈 때는 가장 좋은 옷, 가장 이쁜 옷 입고 교회 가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또 저희가 이제는 듣기 힘들지만 예전에는 되게 쉽게 들을 수 있었던 게, 주일에 돈 쓰는 거 아니다. 또 예배 시간에 앞자리부터 앉아라. 예배 시간에 핸드폰 만지지 말고 예배 시간에 떠들지 마라. 그 다음 맨발로 슬리퍼 신고 절대로 예배당 들어오지 마라.
물론 이제 이런 원칙들은 하나님에 대한 존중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이러한 원칙을 남에게 우리는 적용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옆에 사람이 왔는데요, 맨발에 슬리퍼를 신고 들어왔어요. 이상하게 거슬리기 시작합니다. 예배가 시작했는데 절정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문을 탁 열고 들어오는 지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상하게 거슬립니다. 설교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이상하게 거슬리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삶뿐만이 아니라 신앙생활에서도 각자의 원칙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잠깐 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하는데요. 저에게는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6개월이 조금 지났는데요. 지난주 이제 4부 예배 드리신 분들은 아마 제 아이가 아들이 얼마나 이쁜지 알고 계실 겁니다. 사실 지난주 4부 예배 시간에 그 첫나들이 기도 받았거든요. 제가 이 아이를 이제 만난 지 6개월밖에 안 됐는데요. 벌써 많은 추억들이 이제 생긴 것 같아요. 그런데 얼마 전에 진짜 충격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거든요. 애가 아직 어리니까 이 설교를 못 들으니까 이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제가 가능하면 이제 제가 제 아들을 저녁에 목욕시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날도 평소처럼 제 아들을 이제 깨끗하게 목욕을 시키고 이제 로션을 바르고 있었습니다. 다른 로션을 꺼내기 위해서 잠깐 고개를 돌렸는데요. 팔에 따뜻한 감촉이 이렇게 물이 이렇게 묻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저는 이제 생각하지 못했던 거니까 소리를 질러서 쳐다봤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이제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제 사랑하는 아들이 오줌을 싸는 거죠. 원칙은 기저귀에 오줌을 싸는 건데 벌써 원칙을 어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이렇게 뭐 조금 귀찮긴 하지만 다시 씻겨야죠. 그래서 다시 물을 받아서 다시 욕조에 아들을 넣었는데요. 목욕하면서 이제 처음 내는 소리를 갑자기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갑자기 낑, 낑 이러기 시작하는데 설마 싶었는데 그만 욕조 안에서 대변을 봐버렸습니다. 아까 말했지만 대소변에 기저귀 보는 게 원칙이거든요. 제 아들은 벌써 두 번이나 원칙을 어겨버렸습니다. 사실 이거는 얼마 전에 있었던 사소한 이야기를 나눈 것이고요. 아들을 키우다 보니까 한 가지 생각이 계속해서 이제 저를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뭐였냐면요, 도대체 아버지가 뭘까? 좋은 아빠가 된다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 라는 고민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저도 제 아들을 보면서 저희 아버지에 대한 생각도 많이 났고요. 그런 고민과 생각 때문인지는 몰라도 한 영화가 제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고레에다 히로카츠라는 감독이 만든 그렇게 아버지가 된다라는 영화인데요. 이 영화의 줄거리를 간단하게 이야기해드리면요, 사회적으로 되게 성공한 비즈니스맨인 료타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아들, 이 케이타라는 아들이 있었는데요.
그 아들을 너무나도 잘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어요. 좋은 사립 학교에도 보내고. 그런데 이 아들을 가끔씩 볼 때마다 이제 자기랑 너무 다른 거예요. 나는 성공에 대한 열망과 집착이 엄청 강한데 이 케이타라는 아들은 되게 낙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런 나랑 안 닮은 아들이 있을 수 있지? 이렇게 고민하던 찰나에 어느 날 병원에서부터 전화 한 통화를 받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6년 전에 병원의 실수로 옆에 있는 아이와 바뀌었다라는 절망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지금 너가 키우고 있는 케이타는 사실은 너의 친아들이 아니다 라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병원의 소개로 이제 친아들인 류세이와 그를 키워준 가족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 친아들인 류세이를 길러준 아버지는 자기와 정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사회적으로 되게 성공한 나와는 다르게 전파상을 하면서 겨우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나는 내가 조금 희생해서 내 아들을 좋은 학교, 그 다음 좋은 집에 살게 해준다면 된다라고 생각했는데요. 이 유다이라는 사람은 내가 조금 못 살고 가난하더라도 최대한 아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주는 게 아버지의 도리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쨌든 그 사실을 알게 되고 이제 이들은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교류를 하면서 만나게 되는데요. 이제 바꿔가면서 서로의 아들과 진짜 시간도 보내보고 하는데 이제 고민이 생긴 거예요. 아, 진짜 내 아들은 과연 누구일까? 혈육으로 이어진 이 아들이 나의 진짜 아들일까? 아니면 지금까지 내가 6년이라는 시간 동안 함께 자란 이 아들이 나의 진짜 아들일까? 이 고민 중에 이제 료타는 혈육이 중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리고 류세이를 데리고 오는데, 결국은 그 류세이와 케이타 모두 두 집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원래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렇다면 이 영화에서 정작 이야기하고자 했던 그 주제는 무엇일까요? 이 영화에서 결론으로 말하고 싶었던 것은, 그렇다면 진짜 아버지는 무엇이냐? 진짜 가족은 무엇이냐? 가족과 아버지에 대한 정체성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에 나온 히스기야도 어쩌면 진짜 이스라엘에 대한 정체성을 찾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종교개혁을 시작하고 나서 가장 먼저 이스라엘에서 가장 중요한 절기였던 유월절을 지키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민족의 상징성을 나타내는 절기이자 출애굽을 기념하는 절기인 유월절을 모든 이스라엘 민족이 지켜야 한다 생각했던 것이죠. 그렇게 히스기야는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을 초대하여서 성대한 유월절을 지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커다란 문제가 한 가지 발생했었어요. 지난 왕들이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우상 숭배를 했었거든요. 그 결과로 인하여 제사장의 수가 턱없이 모자라게 된 거예요. 또한 많은 사람들이 이 유월절이라는 절기를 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이스라엘의 현 실태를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벌써 원칙과 규례에서는 멀어져 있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담당하던 제사장들조차 타락했다라는 것을 알려준다라는 것이죠. 히스기야는 너무나도 그 유월절을 지키고 싶었어요. 그렇기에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유월절을 지켜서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할 수 있을까 고민했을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 히스기야의 성전 정화, 종교개혁이 끝난 날이 바로 1월 16일이었거든요. 그렇게 민수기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히스기야는 바로 2월 14일에 유월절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아직 상당수의 제사장들이 아직 성결례를 마치지 못했고, 또한 북이스라엘에서도 사람들이 내려올 수 있게 하기 위하여 모두를 배려하여서 하나된 모습으로 지킬 수 있게 하기 위하여 2월 14일에 유월절을 지키기로 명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유월절이 회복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성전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그 절기의 규례를 지키기 위하여 먼 걸음을 헤쳐서 그곳 가운데 직접 나와왔습니다. 다시 원칙이 지켜지는 순간이었고 예배가 회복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꼭 그렇게 되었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의 본문 역대하 30장 17절과 18절의 말씀입니다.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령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레위 사람들이 부적절한 사람들을 위하여 양을 잡고 성결하게 하려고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고 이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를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여서 그 규례, 원칙을 어겼다라는 것입니다. 유월절의 전통이 사실 이때 시작된 것은 아니거든요. 과연 이들이 유월절의 전통을 정말로 하나도 몰랐을까요? 유월절이라는 이 절기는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지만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절기였습니다. 꼭 지켜야 한다라고 민수기에서도 다시 한번 말씀하셨습니다. 그 절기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왔다라는 것을 기념하기 위한 절기였고, 출애굽기에서부터 구약의 율법서에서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 규례가 시간이 지나면서 변경이 되었던 것일까요? 아마 그것도 아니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원칙대로 그 규례를 지키기 위하여 노력했을 것이고요. 에브라임과 므낫세, 잇사갈, 스불론의 그 많은 무리들만 그 원칙을 어겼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사실 북이스라엘에서 내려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먼 길을 내려왔기 때문에 급하게 왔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원칙을 어긴 것에 용납이 되지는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율법을 멀리했기 때문에 이 율법을 까먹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원칙을 어긴 것에 대해서 용서할 수 없습니다. 원칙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변하지 않는 것이거든요. 어떠한 변명도 원칙 앞에서는 용납이 되지 않는 것이거든요. 아마 이 많은 무리들을 보고 사람들은 비난했을 것입니다. 그 원칙은 모두가 지키는 원칙이었고요, 오랜 시간 동안 지켜온 전통이었고, 우리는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어, 원래 이랬어 라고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히스기야와 제사장들은 그 상황에 당황했을 것입니다. 규례와 전통을 회복하려고, 정체성을 회복하려고 모인 자리에서 이런 원칙을 어기는 어이없는 상황이 발생했으니까요. 하지만 히스기야는 그때 이렇게 행동합니다. 역대하 30장 19절의 말씀입니다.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원칙을 어겼습니다. 비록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하지 못하였지만 하나님을 구합니다. 그러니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이 응답에 친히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을 징계하지 아니하셨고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사실 이러한 결과는 이 히스기야의 기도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미리 약속해 주신 내용이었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의 말씀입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원칙을 어겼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오면 용서하신다는 약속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과 같이 원칙을 어겼던 한 사람을 우리는 누가복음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2절의 말씀입니다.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죽기 전에 그 분깃을 요구하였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신데 분깃, 그 재산을 요구한다라는 것은 아버지는 이제 내 인생에서 나와 상관없는 자입니다. 나는 아버지가 필요 없고 나는 아버지의 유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나는 그 유산이 필요한데 아버지가 죽는 것을 나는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그 유산을 내게 주옵소서. 그러나 사실 유대 사회에서는요, 상속을 받더라도 아버지가 살아있으면 그 돈을 임의대로는 쓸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분깃을 받자마자 즉시 그 모든 재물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나버렸습니다. 둘째 아들의 이러한 행동은 원칙을 어긴 것이었습니다. 부자 관계의 원칙을 어긴 것이었습니다. 분깃을 나눠준 이상 그들은 더 이상 부자 관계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제 그들의 인연은 끊어졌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은 외국에 가서 그 돈을 허랑방탕하게 쓰고 이제 죽기 직전에 이르렀는데요. 그제서야 그는 집에 있던 아버지가 생각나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18절에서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사실 아버지는 아들을 용서해 줄 이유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들은 원칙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이 아들을 받아주지 아니한다 하더라도, 아버지가 이 아들을 벌한다 하더라도, 아버지가 이 아들을 버린다 하더라도 아무도 비난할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둘째 아들이 원칙을 먼저 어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는 아직도 거리가 먼데 그를 먼저 보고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습니다. 그 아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당시에 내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아버지께 분깃을 요구했는지, 내가 이 돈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했는지, 내가 이 재산을 어떻게 잃었는지, 그동안 어떤 많은 일들이 있었는지 구구절절하게 설명하지도 않았고 아버지를 설득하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지도 않았고 아버지 앞에 눈물을 흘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는요, 아무것도 물어보지 아니하시고 아무것도 꾸짖지 아니하시고 먼저 달려가서 그를 안아 주었습니다.
우리 아버지께서는 원칙을 어겼더라도 아버지께로 나아오는 사람을 절대로 외면하지 아니하십니다. 이것을 이 누가복음의 말씀을 통하여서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안산제일의 모든 성도 여러분, 도대체 그렇다면 원칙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각자 많은 원칙들을 만듭니다. 그러나 그 많은 원칙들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위대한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원칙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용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소망을 가지고, 그 확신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한 원칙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한 그 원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말씀, 역대하의 말씀, 누가복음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날마다 주님께 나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렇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아버지가 둘째 아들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꾸짖지 아니하시고 안아주시고 입을 맞춰 주실 것입니다. 언제나 원칙보다 포용으로서 우리를 안아주고 이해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몸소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